용종은 대장에 생기는 사마귀 같은 작은 혹으로 대장 어디서나 발생한다. 보통 용종이 암이 되려면 약 5년에서 10년이 걸리기 때문에 용종을 대장암의 씨앗이라 한다. 매끈하던 정상 조직은 비정상적으로 자라 용종이 되고 2, 3년이 지나면 암이 되는 선종이 된다. 여기서 암세포가 만들어지면서 결국 조기 대장암으로 진행되고 점막 아래까지 침투하기 시작하면 진행성 대장암으로 변하게 된다.